자, 아침부터 <laughs> 맥주. 어떻게 오빠 <laughs> 조주.
조식이 아니라 조주. 조주로 한잔하자.
아침에 맥주를 마실 생각을 다 했어?
짠.
<laughs> 너무 웃긴다.
우리가 뭐 이게 술이냐.
맞아.
그냥 한 병 먹고 목 축이는 거는.
그치. 똠양꿍. 야.
먹으면 안 돼. 기가 막히게.
뭔가 되게 신비로운 느낌이야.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동전을 이렇게 다 보는 거야.
어, 그러게.
뿔을 이렇게 하는 게 약간 일본도 저렇잖아. 그지? 목조, 흑색 목. 와.
그러고 보니까 우리 베트남에서 돌아다닐 때는 길에 사람들이 우리만 걸어 다녔잖아.
응.
기억나지?
응.
근데 여기는 그래도 차도 다니지만 사람들도 많이, 관광객도 많이 걸어 다니고 그러니까 길이 괜찮다는 거야, 그치?
응. 응.
사실 햇빛이 없을 때는 그늘에 있을 때는 굉장히 시원한데 햇빛이 있을 때는 좀 많이 그래도 따가워요. 더워서 지금 자리를 옮겨서 과일 스무디 가게에 가려고 합니다. 아, 오늘 1월 1일이라서 많이들 닫았네.
편의점 안 와가지고 하는 거야.
와, 진짜 예쁘다.
울리는 소리.
<laughs>
아, 이렇게 맞아요.
커피 냄새 너무 좋다. 여기는 뭐야, 도대체? 아이고, 까만색 고양이, 안녕. 여기서 뭐하니?
아무
보면 걸어가다 보면 무조건 사찰, 근데 사찰 굳이 찾아가서 검색해서 하지 않아도 걸어다니다 보면 다 사찰이 나와요.
자연스럽게 셀카식으로 그런 생각이.
맞아, 맞아, 맞아.
사서 망고가
맞아. 예쁘다.
망고다.
예쁘게, 되게 예쁘게 되어 있는 것 같아.
Sticky rice 먹을까? 하나 먹자. Sticky rice 하나 정도.
그래?
거기다.
Hello. Mango sticky rice, one and all about mango. 여기 있구나. Mango sticky rice.
그냥 얼어봐. 괜찮은데? <laughs> 어떤 면에서 이거보다?
이거 먹으면 진짜 망고 망고 기분 엄청 망고 망고 하겠다.
우선 그리고 Thank you.
와. 떨어졌다.
아이고. <laughs>
<laughs> 아깝네.
받아야 돼, 다.
와, 됐어, 괜찮아.
여보, 이 손은. 아, 맨.
<laughs> 야, 앉자마자.
아닌 것 같아. 이거 안정감이 하나도 없어.
아, 우리 사장님이 다행히 제가 말씀드렸더니 다시 만들어 주셨어요.
아, 나 순간 너무 슬펐어.
다행이다. <laughs> 너무 슬펐어. 괜찮아.
근데 아, 진짜 나 주식 1,000만 원 떨어진 것보다 이거 꼭 넣어줘.
아, 그래. 아. <laughs>
이 망고 이 주스가 떨어지는 그 슬픔이 내 주식 1,000만 원 떨어진 경험보다 더 슬펐다.
어. 어, 어. 아, 진짜.
가격은 2,000원 돈인데
나도 순간 머리가 하얘져가지고.
참 사람이 웃기지?
아, 진짜. 야, 드세요. 다행이다. 그래도 사장님이 좋으신 분이라서. 맛있다. 와, 물감을 그냥 아주 많이 쓰셨구만. 물감을 많이 쓰셨.
똑같아. 와.
나도 그려.
이렇게 그릴 수 있어?
당연하지.
오이도 또 이렇게 모양 냈네.
아니, 난 순간 코끼리를 딱 봤는데 얘가 뭐가 움직이는 거야.
색깔이 똑같아. 코끼리 색깔. 색깔이 똑같아. 저렇게 상황을
그래가지고 나는 순간 아기 코끼리라고 생각. <laughs> 그게 아니라.
이게 내 취향 예쁘게 해준 거야.
그러게.
자기
예쁜
우리나라
먹어보자.
그 건물 안에 나무가 있는 게 너무 인상 깊어.
약간 나무 집 같은 느낌.
인상 깊은 것 같아.
맛있다.
또 구워 먹네. 맛있겠다.
야,
봐봐.
귀여워.
잘 먹는다.
얘 먹는 거 보고 가자. 좋았어. 아, 나는 진짜 너무 매워.